번호들은 확률적인 계산이므로 이번 주에는 출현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편하게 시청해주세요. 그럼 여덟 개의 제외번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채널 회원 가입하시면 좀 더 많은 제외번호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제천백구십일 회 제외수 첫 번째 분석입니다. 이 공식을 이용하면 천백사십칠 회부터 최근회까지 사십사 주 연속으로 제외번호가 미출현하였습니다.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당첨 회차 플러스 십구 플러스 삼십구 플러스 삼십오의 합계에서 사십오로 나눈 나머지 값이 제외번호입니다. 그럼 천백사십칠 회부터 최근 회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 것과 같이 연속 미출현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여 나온 이번 주 제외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요? 이번 주 제외번호는 삼십육 번입니다. 제천백구십일 회 제외수 두 번째 분석입니다. 이 공식을 이용하면 천백사십육 회부터 최근회까지 사십오 주 연속으로 제외번호가 미출현하였습니다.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당첨 회차 마이너스 오십구 플러스 구의 합계에서 사십오로 나눈 나머지 값이 제외번호입니다. 그럼 천백사십육 회부터 최근 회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 것과 같이 연속 미출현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여 나온 이번 주 제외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요? 이번 주 제외번호는 삼 번입니다. 제천백구십일 회 제외수 세 번째 분석입니다. 이 공식을 이용하면 천백사십삼 회부터 최근회까지 사십팔 주 연속으로 제외번호가 미출현하였습니다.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당첨 회차 플러스 육십구 플러스 삼십일의 합계에서 사십오로 나눈 나머지 값이 제외번호입니다. 그럼 천백삼십오 회부터 최근 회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 것과 같이 연속 미출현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여 나온 이번 주 제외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요? 이번 주 제외번호는 육 번입니다. 제천백구십일 회 제외수 네 번째 분석입니다. 이 공식을 이용하면 천백삼십구 회부터 최근에까지 오십이 주 연속으로 제외번호가 미출현하였습니다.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당첨 회차 끝수 플러스 당첨 회차 플러스 삼십구 플러스 삼 회 합계에서 사십오로 나눈 나머지 값이 제외번호입니다. 그럼 천백삼십구 회부터 최근 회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 것과 같이 연속 미출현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여 나온 이번 주 제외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요? 이번 주 제외번호는 사십이 번입니다. 제천백구십일 회 제외수 다섯 번째 분석입니다. 이 공식을 이용하면 천백오십 회부터 최근에까지 사십일 주 기준 제외번호가 일 회 출현하였습니다. 일 회 출현 제외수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삼십구 플러스 사십구 플러스 보너스 볼 플러스 이십팔 회 합계에서 사십오로 나눈 나머지 값이 제외번호입니다. 그럼 최근 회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 것과 같이 제외번호가 일 회 출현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여 나온 이번 주 제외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요? 이번 주 제외번호는 삼십삼 번입니다. 제천백구십일 회 제외수 여섯 번째 분석입니다. 이 공식을 이용하면 천백사십팔 회부터 최근에까지 사십삼 주 기준 제외번호가 일 회 출현하였습니다. 일 회 출현 제외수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당첨 회차 플러스 육십구 플러스 보너스 볼 플러스 구 회 합계에서 사십오로 나눈 나머지 값이 제외번호입니다. 그럼 최근 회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 것과 같이 제외번호가 일 회 출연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여 나온 이번 주 제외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요? 이번 주 제외번호는 십칠 번입니다. 제천백구십일 회 제외수 일곱 번째 분석입니다. 이 공식을 이용하면 천백사십삼 회부터 최근에까지 사십팔 주 기준 제외번호가 일 회 출연하였습니다. 일 회 출연 제외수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당첨 회차 마이너스 사십구 플러스 사십이의 합계에서 사십오로 나눈 나머지 값이 제외번호입니다. 그럼 최근 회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 것과 같이 제외번호가 일 회 출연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여 나온 이번 주 제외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요? 이번 주 제외번호는 삼십구 번입니다. 제천백구십일 회 제외수 마지막 분석입니다. 이 공식을 이용하면 천백사십삼 회부터 최근에까지 사십팔 주 기준 제외번호가 일 회 출연하였습니다. 일 회 출연 제외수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당첨 회차 구 플러스 오십구 플러스 보너스 볼 플러스 십삼의 합계에서 사십오로 나눈 나머지 값이 제외번호입니다. 그럼 최근 회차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 것과 같이 제외번호가 일 회 출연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여 나온 이번 주 제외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요? 이번 주 제외번호는 이 번입니다. 이번 주 제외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산출된 번호는 확률적인 계산이므로 이번 주에 출연할 수도 있으니 여러분들도 계산해 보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